갈산역 학교폭력 형사 고소 절차. 학교폭력 사건에 대해 형사 고소를 고려하는 경우 신속하고 정확한 절차 진행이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피해자는 사건 발생 직후 가능한 한 빠르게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. 피해자 또는 그 보호자는 학교나 경찰에 신고를 하고 사건에 대한 초기 조사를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그 후 형사고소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고소장 작성이 필요하며 이때 사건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기술하고 관련된 증거를 첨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찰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피해자의 진술뿐만 아니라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와 목격자의 진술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피해자가 학교폭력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의학적 증거가 있으면 고소 절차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형사고소가 진행되면 경찰은 사건을 수사하고 필요한 경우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진술을 하거나 추가 자료를 제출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사건 해결을 위한 협력이 필요합니다. 사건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피해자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사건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자신이 취할 수 있는 적절한 대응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형사고소는 법적 절차가 복잡할 수 있으므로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